안녕하세요 여러분, 씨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엑스알피 너무 고요합니다. 차트는 조용히 눌려 있는데 그 안에서는 이티에프 자금, 글로벌 파트너십, 숏 청산 불균형까지 일어나고 있어요. 엄청난 일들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위프트 금융 컨퍼런스에서 직접 나온 리플에 대한 언급, 글로벌 결제망을 흔드는 리플의 뒷문 전략, 그리고 숏 청산 불균형으로 생긴 폭발적 시그널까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들 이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엑스알피의 움직임 훨씬 선명하게 보이실 거예요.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엑스알피의 가격은 사천백칠십육 원, 전일 대비 영 점 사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고가는 사천이백사 원, 저가는 사천백삼십칠 원, 거래량은 칠천오백만 개. 지표도 확인할 건데요. 알에스아이 사십구, 엠에이씨디 약세 구간이지만 모멘텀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더욱더 가격을 압축하고 있습니다. 상단은 사천오백십팔 원, 하단은 삼천구백칠십 원. 정리하면, 정리하면 차트는 지금 말 그대로 에너지를 모으고 있어요. 여기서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강하게 터질 수 있는 시그널이 쌓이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기사 볼 건데요. 세계 최대 금융 컨퍼런스 스위프트 시보스에서 리플의 오디엘 솔루션이 직접 언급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은행 관계자가 리플을 직접 지목하며 우리가 잘 알고 있다 라고 답을 했다는 겁니다. 아직 공식적인 파트너십이 없다고 선을 그었지만 이미 전통 금융권에서도 리플을 대놓고 논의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의미죠.
여러분, 스위프트는 매년 백오십조 달러 이상을 처리하는 국제 송금망의 절대 강자입니다. 그 무대에서 리플이 직접 언급되었다는 건 이제 더 이상 주변의 플레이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관이 리플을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앞으로 이티에프 승인, 기관 채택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Can I show your face or no? Yeah. Yeah. Hi, we're here at Sibos, and this gentleman is taking his time to uh, um, answer a couple questions about blockchain and if it's gonna be implemented in um, the banking system. So can you let us know how uh, SWIFT is gonna use blockchain for sending money?
I, I'm not sure how Swift going to do it, but for sure they will. It's on its way, and we are doing trials on it.
Very good. And um, do you know about on-demand liquidity and D L T?
Yes.
Okay, and do you know about a company called Ripple, and are they being used?
Ripple, yes, of course we do.
Oh, wow, that's amazing. Do you know about bills of lading going to bills of e-lading in the U K?
No, we are not involved on that.
Okay, but do you know about it being used on the blockchain?
Yes, yes.
Trading is gonna be on the blockchain?
We, we had listened about it, but we are not involved in it at the moment.
Right. Are you connected with Ripple in any way, a partner with Ripple?
Not yet.
Not yet. That's a very good, very good answer.
But
All right, I really appreciate your time. And um, can I ask your name? And
Arthur Pereira from T Evo Technologies.
nice. And are you here from Portugal?
Thank you. From Portugal.
Wow. Well, thank you for coming to Canada and have a wonderful trip back home.
Okay, thank you very much.
Okay?
You too. Bye-bye.
You take care. Thank you.
Take care.
두 번째 뉴스는 조금 은밀하지만 사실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제목 그대로 리플이 뒷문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 들어가고 있다, 이런 소식인데요. 최근 리플이 싱가포르 기반 결제회사 타자페이에 전략적 투자를 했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투자처럼 보이지만 안을 뜯어보면 글로벌 확장을 위한 매우 치밀한 한 수였어요. 타자페이, 어떤 회사냐? 이미 칠십 개 이상 시장에서 결제를 지원하며 연간 약 백억 달러를 처리하는 규모의 회사입니다. 현지 결제, 가상계좌, 법정화폐, 스테이블코인 결제까지 모두 다루는, 모두 다루는 인프라 기업입니다. 쉽게 말해 국경 간 결제의 last mile, 마지막 구간을 해결해주는 회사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엑스알피는 국경 간 전송 속도는 빠른데 문제는 마지막에 은행 계좌에 돈이 꽂히는 과정이 늘 까다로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리플의 오랜 과제였는데 타자페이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열쇠인 겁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 이번 투자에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 벤처즈도 함께 들어왔다는 사실이에요. 즉 앞으로는 스테이블 코인 플러스 엑스알피 two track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서클이 스테이블 코인 쪽 유동성을 담당하고 리플이 엑스알피 bridge 역할을 하면 이 조합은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을 정면으로 치는 게 아니라 옆길, 즉 뒷문으로 잠식하는 전략이 되는 겁니다. 이번 기사는 이 점을 강조했어요. 리플이 굳이 스위프트와 정면으로 대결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대신 타자페이 같은 인프라 회사와 손잡고 은행이 이미 쓰고 있는 결제 시스템 안에 엑스알피를 슬며시 뒷문으로 끼워 넣는 것. 이렇게 되면 은행 입장에서는 굳이 리스크를 지지 않고도 리플 기술을 자연스럽게 도입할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지역도 전략적으로 아주 잘 골랐습니다. 싱가포르는 아시아 금융의 허브죠. 유에이이는 중동 결제의 거점입니다. 일본은 오래전부터 리플과 에스비아이가 손잡고 있죠. 그리고 미국은 기관 투자자와의 연결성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축을 동시에 잡으면 아주 자연스럽게 전 세계 주요 금융 허브를 모두 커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뉴스 단순히 리플이 투자했어 이런 뉴스가 아니에요. 리플이 스위프트와 정면 대결 대신 우회 전략을 택했다는 신호고요. 그 우회로가 효율적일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더 주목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이번 뉴스는 엑스알피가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필수 부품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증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기사 볼 건데요. 최근 엑스알피가 단시간에 급등하면서 숏 포지션 청산 불균형이 무려 천백팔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숏 포지션 잡은 사람들은 크게 손실을 받고 롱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은 거의 피해가 없었죠. 이게 무슨 의미냐? 시장이 숏 스퀴즈를 준비하고 있다는 시그널입니다. 게다가 지금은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겹쳐 있죠. 만약 이티에프 승인 뉴스와 청산 불균형이 동시에 터진다면 삼 점 팔 달러 전고점은 물론이며 사 달러 돌파까지도 단기간에 노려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연히 나온 수치가 아니라는 게 핵심이에요. 고래들이 숏을 일부러 유도하고 청산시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 뒤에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본격화되면 차트는 훨씬 더 폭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요. 단기적으로 사천이백 원 여기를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깨고 올라가면 사천오백 원까지 열려 있어요. 여기에 이티에프가 들어오면 사천오백 원 위로도 가능합니다. 반대로 지금 가격에서 사천백 원 이거 무너지면 삼천 원대 가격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이 이 점 구 달러에서 삼 달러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지금 가격이 전략적으로 진입 구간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즉, 하락 리스크는 제한적인데 위쪽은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초대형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다. 이 구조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자, 오늘 정리해드린 것처럼 엑스알피는 지금 너무 조용해요. 하지만 폭발 준비 중인 모습입니다. 글로벌 무대에서는 스위프트조차 무시 못한 존재가 됐고, 뒷문 전략으로 이미 아시아, 그리고 미국 시장을 잠식 중입니다. 청산 불균형과 이티에프 기대감이 맞물리면서 큰 방향이 임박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흐름 혼자서 실시간으로 다 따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뉴스, 차트, 고래 움직임, 이티에프 이걸 동시에 보고 정확한 타이밍까지 잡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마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일부만 보고 자신의 감이 섞인 상태로 의사결정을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 사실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 이런 정보들을 정리해서 필요로 하실 때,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 이런 정보들을 정리하고 필요한 순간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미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데 함께 전략을 세우고 있고 당연히 무료입니다. 여러분은 편안하게 오셔서 정보만 받아보시면 돼요. 그리고 수익만 챙기시면 됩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같이 움직여 보세요. 지금 엑스알피 역대급 기회를 준비 중입니다. 자, 공유방 들어오시면 코인 교육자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투자의 기본부터 심화, 보조지표, 실전, 그리고 주요 경제지표 확인하시는 방법까지 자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씩만 자료 보셔서 공부하시면 충분히 투자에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링크, 피씨 링크 있어요. 가볍게 클릭하셔서 전화번호 하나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유방 초대해드립니다. 공유방에서는 금전요구 일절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가볍게 오셔서 보다 빠른 정보로 흐름을 보시기 바랍니다.